그럼 계속해서 다섯 번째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팀명은 광주교육대학교 쿡가대표팀입니다. 윤신영, 원민, 최민영 학생이 참여하였습니다. 영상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쿡가대표팀입니다. 저희 팀은 내가 바로 글로벌 요리사라는 제목으로 아이들과 함께 다양한 음식 문화를 알아보는 수업을 구상하였습니다. 학급 대상은 초등학교 6학년 20명으로 중국 다문화 학생 2명을 포함하였습니다. 아이들은 활동 1에서 글로벌 요리사가 되어 다양한 음식 문화에 대해 조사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활동 2에서는 국가대표 선수가 되어 조사한 음식 문화를 소개하고 알아가는 과정을 통해 존중의 태도를 함양하도록 하였습니다. 저희 수업에서 존중이란 다양한 문화를 그저 수용하는 것이 아닌 다양한 문화를 알아가는 과정을 통해 이해하고 화합하는 시간이 되도록 하였습니다. 즉, 존중한다는 것은 다름, 다양성을 이해하고 알아가는 과정을 통해 화합하는 시간이 되도록 하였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문화가 한 곳에 모이는 화합의 장, 올림픽을 수업의 소재로 끌어들였습니다. 이를 세계 여러 나라의 다양한 문화를 알아보는 초등학교 6학년 2학기 사회과 3단원을 창체 수업과 접목시켜 구상하였습니다. 수업 모형은 스테드 학습 모형으로 아이들이 능동적으로 자료 조사할 수 있도록 하였고, 이를 통해 이러한 역량을 함양하기를 기대하였습니다. 저희 팀은 글로벌 교사를 꿈꾸며 소망했던 것이 있습니다. 바로 다문화 아이들이 주가 되는 수업을 만드는 것입니다. 아이들이 각 나라의 인사말을 알려주고 또 자신의 음식 문화 경험을 떠올릴 수 있도록 발문하며 수업의 주가 되기를 기대하였습니다. 더불어 나와 다른 너, 다름을 더욱 존중하는 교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역할 소개하겠습니다. 원민 학생이 교사, 최민영 학생이 한국 학생, 저는 중국 다문화 학생 레이 역할을 맡았습니다. 그럼 수업 시연 시작하겠습니다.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처럼 나라별로 모둠을 이루어 잘 앉았네요. 우리 지난 시간 무엇을 배웠죠?
다양한 기후와 그에 따른 생활 모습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렇죠. 잘 기억하고 있네요. 여러분, 이번 여름에 한 도쿄올림픽 다들 보았나요?
네!
어떤 점이 인상적이었나요?
저는 안산 선수가 메달을 딴 게 인상적이었어요.
펜싱 선수들이 협력하는 모습이 멋있었어요.
맞아요. 선생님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선생님은 평소에 먹는 걸 좋아해서 올림픽 관련 사진을 모아봤어요. 같이 볼까요?
와, 맛있겠다.
우와!
와, 정말 맛있어 보이죠? 이게 다 평창올림픽에서 나온 메뉴들이에요. 실제로 평창올림픽은 음식 관련 민원이 한 번도 없었던 최초의 사례라고 해요. 왜 이렇게 만족도가 높았을까요?
다양한 음식들이 있어서요.
그렇죠. 실제 기사를 한번 볼까요? 어떤 내용이 있죠?
420여 가지나 되는 메뉴가 있대요.
할랄푸드도 있었어요.
그렇죠. 그럼 이번에는 한국에서 훈련한 선수들은 또 어떤 음식을 먹었는지 구경해 볼까요?
와, 엄청 많아.
와, 정말 끝이 안 보이죠? 와, 정말 맛있어 보여요. 그런데 왜 푸드 올림픽이라고 했을까요?
전 세계에서 온 음식들이 한 곳에 모여 있어서요.
한식, 중식, 일식, 양식이 다 있어요.
그렇죠. 한국 선수들만 모여있는데도 이렇게 다양했어요. 그러면 전 세계 사람들이 모인 올림픽의 음식은 어때야 할까요?
더 다양해야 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이번 시간 짜잔!
와!
올림픽 식당의 글로벌 요리사가 되어볼 거예요. 여러분이 요리사가 되는 거예요. 선수들을 위해서 맛있는 음식을 준비해 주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이번 시간에는요, 다양한 음식 문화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먼저 글로벌 요리사가 되어서 선수들에게 소개할 음식에 대해 조사해 볼 거예요. 두 번째로 올림픽 국가대표 선수가 되어서 요리사들이 준비한 음식을 골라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글로벌 요리사 될 준비 되었나요?
네!
네! 자, 이제 여러분은 각 나라의 글로벌 요리사가 되었습니다. 요리사 여러분, 올림픽 식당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자, 여러분이 진짜로 글로벌 요리사가 되었다고 생각해보세요. 선수들을 위해서 맛있는 음식을 준비해주려고 하는데 선수들은 어떤 음식을 먹고 싶을까요?
자기 나라 음식 먹고 싶을 것 같아요.
다른 나라 음식도 궁금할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은 다른 나라의 음식을 먹어본 경험 있나요?
선생님, 저는 중국의 베이징 덕을 먹어봤어요.
베이징 덕. 선생님은 베이징 덕 처음 들어봤는데 혹시 여러분 중에 베이징 덕 먹어본 친구 있나요?
아니요.
그러면 베이징 덕에 대해서 어떤 점을 알고 싶은가요?
저는 베이징 덕이 어떻게 생겼는지랑 어떻게 먹는지 알고 싶어요.
어떻게 생겼는지, 그리고 먹는 방법. 좋아요. 또 뭐가 있을까요?
그 나라의 음식 문화도 설명하면 좋겠어요.
그렇죠. 음식 문화. 모두 잘 말해주었어요. 국가대표 선수들도 처음 보는 음식을 보면 이런 내용이 궁금하겠죠? 그리고 이런 내용에 대해 설명해주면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이번 시간에는 요리사라고 생각하고 선수들이 궁금할 것 같은 내용에 대해 조사해 볼 거예요. 먼저 학습지 나눠주고 계속 알아볼게요.
자, 학습지 다 받았나요?
네!
학습지를 보니까 우리가 어떤 내용을 조사해야 한다고 나와 있나요?
음식 이름, 음식 소개, 먹는 방법이 있어요.
그렇죠. 아까 여러분이 말한 내용들이 있네요. 화면으로 학습지 같이 볼까요? 자, 보니까 나라, 이름, 소개, 먹는 방법 등을 조사하라고 나와 있네요. 여러분이 태블릿 PC를 이용해서 각 나라에 소개하고 싶은 음식 세 가지를 골라서 조사해서 적는 거예요. 선생님의 예시를 한번 볼까요? 선생님은 한국의 요리사가 되었어요. 선생님은 한국의 비빔밥을 소개하고 싶어서 적고 조사한 내용을 이렇게 적었어요. 밑에 쪽을 볼까요? 여러분 나라의 식사 예절에 대해서 찾아보는 거예요. 선생님이 찾은 거 한번 볼까요? 이렇게. 그리고 여러분이 해야 할 것이 한 가지 더 있어요. 여러분, 다른 나라의 사람을 만났을 때 인사말이 가장 기본이죠? 우리가 활동 2에서 다른 나라의 국가대표 선수를 만났을 때 그 선수를 맞이하고 헤어질 때 우리나라의 언어로 인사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나라의 언어로 안녕하세요와 감사합니다를 찾아보는 거예요. 그 나라 언어를 잘하는 친구가 모둠에 있다면 도움을 받을 수도 있겠네요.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조사한 음식 사진을 학급 패들렛에 올려주세요. 그러면 선생님이 각 음식당 5장의 포토카드를 만들어줄 거예요. 활동 다 이해되었나요?
네.
좋아요. 자, 그럼 지금부터 10분 동안 할게요. 시작! 레이는 중국 모둠이구나. 레이야, 베이징 덕 외에 다른 중국 음식 먹어본 적 있어요?
저는 엄마가 만들어주신 중국 만두 요리인 딤섬도 먹어봤어요.
그러면 우리 레이의 경험이 잘 나타나도록 딤섬도 소개하면 좋겠네요.
네.
좋아요. 그리고 우리 중국도는 레이가 안녕하세요 중국어로 하는 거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뭐라고 하나요?
你好라고 해요.
우리 레이 발음 너무 좋은데요? 이따 진짜 실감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잘하고 있어요. 우리 민영이 인도 모둠이구나. 민영이가 알고 있는 인도의 식사 예절 있나요?
인도에서는 왼손을 오염된 손으로 생각해서 오른손으로만 밥을 먹어야 된대요.
그렇구나. 잘하고 있어요. 여러분, 음식 사진은 학급 패들렛에 올릴 때 나는 어떤 음식에 관심이 가는지 다른 조 사진도 한번 살펴보세요. 자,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선생님 볼까요? 집중해 박수!
집중!
좋아요. 선생님이 다 돌아보니까 진짜 글로벌 요리사답게 우리 친구들 너무 협력하면서 잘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패들렛에 사진이 많이 올라왔는데 같이 볼까요? 짠!
우와!
와, 정말 맛있어 보이죠? 그런데 사진만 봐서 어떤 음식인지 잘 알겠나요?
아니요.
아니요.
그래요. 그래서 우리 이번 시간에는 국가대표 선수가 되어서 다양한 나라의 음식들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이번에도 먼저 각 모둠의 학습지랑 준비물 나눠줄게요.
학습지랑 준비물 다 받았나요?
네!
네, 자, 이번 활동은 국가대표 선수와 글로벌 요리사로 나눠서 진행할 거예요. 선생님이 나눠준 학습지에 빨간색, 파란색 스티커 하나씩 붙였는데 골랐나요?
네!
좋아요. 자, 먼저 파란색을 고른 친구들은 요리사가 될 거예요. 요리사 친구들 손 들어볼까요? 네, 요리사. 자, 빨간색을 고른 친구들은 국가대표 선수가 될 거예요. 선수 여러분 손 들어볼까요? 네, 국가대표 선수. 자, 요리사는요, 여러분 모두 앞에 서서 음식과 문화에 대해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면 국가대표 선수는 뭘 해야 될까요?
설명을 잘 들어야 돼요.
그렇죠. 국가대표 선수는 요리사의 설명을 잘 듣고 나눠준 접시에 음식을 골라서 담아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2분이 지나서 타이머가 울리면 다음 모둠으로 이동할 거예요. 어떻게 이동하는지 한번 볼까요? 화면을 보세요. 자, 이 순서대로 이동하는 거예요. 레이야, 레이는 국가대표 선수가 되었구나. 처음에 어느 모둠으로 가야 될까요?
탄자니아 모둠이에요.
그렇죠. 잘 이해하고 있네요. 이 순서는 화면에 계속 띄워놓을 테니까 보면서 이동하면 됩니다. 그리고 빨간색 친구들이 음식을 다 고르면 요리사와 선수의 역할을 바꿔서 한 바퀴 더 할 거예요. 그때도 이거 보면서 이동하면 되고, 마지막으로 모든 활동을 마치고 자리로 돌아와서 학습지를 쓸 텐데 같이 볼까요? 자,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하면 여기 활동 순서 읽어보면 되고, 여러분이 고른 음식에 대한 설명과 이유를 여기에 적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고른 음식 카드를 이렇게 붙이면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하는지 이해되었나요?
네!
네, 좋아요. 자, 그럼 우리 시작하기 전에 우리가 서로를 위해서 배려할 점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나와 다른 문화여도 존중하며 들어요.
그렇죠. 우리 레이가 오늘의 수업의 주제를 말해줬어요. 너무 잘했어요. 여러분, 우리 레이가 말한 것처럼 서로 다른 문화에도 존중하면서 경청해야겠죠? 좋아요. 또 다음 사람을 위해 해야 할 배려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한 사람이 음식 카드를 너무 많이 가지고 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한 음식당 5장의 카드밖에 없으니깐요.
맞아요. 너무 좋은 의견이에요. 여러분, 국가대표 선수는 총 3개의 음식만 고르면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2분씩 돌아가면서 할게요. 시작!
올라!
올라!
멕시코 식당에 온 걸 환영합니다. 저희는 멕시코에서 유명한 음식 3가지를 준비해봤어요. 멕시코 옥수수와 고추를 이용해서 만든 넓적한 빵인 또르띠아와 이 또르띠아에 소고기, 돼지고기, 야채 등 재료를 넣어서 구워 먹는 음식인 브리또, 그리고 또르띠아에 같은 재료를 넣어서 살사 소스에 찍어 먹는 타코가 있습니다. 저는 비건 요리를 먹고 싶은 사람한테 브리또에 채소를 넣어서 먹으라고 추천해주고 싶어요.
오, 지난 시간에 기후에 대해서 배울 때 멕시코에는 옥수수가 많이 생산된다고 했는데 역시 옥수수 요리가 많네요. 그럼 저는 채식을 좋아하니까 비건 브리또를 먹어야겠어요.
아까 베이징 덕 오리고기 드셨다고.
아,
여튼 멕시코 식사예절에 대해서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멕시코에서는 요리를 먹을 때 쩝쩝대는 소리를 내지 않고, 그리고 국물 요리를 먹을 때는 개인용 접시에 덜어서 먹는답니다.
중국에서도 개인용 접시에 덜어먹는 문화가 있는데 같아서 신기했어요. 그럼 저는 살사 소스가 궁금해서 타코를 고를게요.
아, 여기 있습니다. 그라시아스.
그라시아스.
와, 우리 민영이가 아주 다양하게 잘 설명해 주었어요. 거기에다가 레이가 말한 것처럼 멕시코에서 옥수수가 많이 생산된다는 것을 설명해주면 더 잘 이해할 수 있겠네요. 잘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 3분 남았습니다. 학습지 시작할게요. 네, 자, 3분이 지났습니다. 시간 더 필요한 친구 있나요?
아니요.
네, 좋아요. 자, 여러분, 우리가 오늘 글로벌 요리사 그리고 국가대표 선수 활동을 해봤어요. 먼저 글로벌 요리사가 되었을 때 어떤 마음으로 음식을 만들고 소개했는지 얘기해볼까요?
선생님, 저는 친구들이 저의 요리를 더 배우고 그리고 저의 식사예절을 함께 알고 그리고 지켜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다른 나라의 음식 문화도 알아보고 지켜보고 싶었어요.
맞아요. 잘 말해주었어요. 그럼 이번에는 국가대표 선수가 되었을 때 어떤 음식을 왜 골랐는지 얘기해볼까요?
선생님, 저는 인도에서 손으로 음식 먹는 문화가 궁금해서 인도 음식 커리를 골랐어요. 인도에서는 음식을 먹을 때 오감을 사용하는데 촉각도 사용한다고 해서 손으로 먹는 문화가 이해가 되었어요.
그렇죠. 다양한 음식과 문화에 대해 잘 이해하였네요. 잘했어요. 여러분, 이번 활동을 하면서 새롭게 알게 된 점이나 느낀 점 얘기해볼까요?
선생님, 탄자니아에서는 음식 냄새를 맡지 않는다라고 해요. 그래서 제가 탄자니아에 가게 되면 그 나라 식사예절을 꼭 지켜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인도에서 손으로 음식 먹는 문화가 낯설었는데 저도 한번 촉각을 이용해서 먹어보고 인도 사람들과 문화를 존중하고 싶어요.
와, 여러분, 우리 레이가 존중이라고 했네요. 그러면 존중이란 무엇일까요?
존중이란 나와 다른 문화여도 알아보고 이해하고 인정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해요.
와, 여러분, 우리 레이가 아주 멋진 답을 해주었어요. 그러면 우리가 오늘 이 활동을 하면서 보여주었던 존중의 모습은 뭐가 있었을까요?
다른 나라 음식을 처음 대할 때 태도와 그리고 뒷사람을 위한 배려에 대해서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다른 나라 음식과 문화에 대해서 알아보고 제가 그 나라에 대해서 가지고 있었던 오해나 편견이 없어졌어요.
그 나라의 언어로 인사도 해보았어요.
맞아요. 너무 잘 말해주었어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느낀 것처럼 앞으로 우리 반에서 존중이 많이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자, 다음 시간에는 학교에 문화의 날을 만들어 달라고 주장하는 글쓰기를 해보겠습니다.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발표 영상 잘 보았습니다. 쿡가대표팀 학생들은 간단하게 대회 참여 소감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글로벌 교사를 꿈꾸는 광주교육대학교 쿡가대표팀입니다. 저는 열정맨 리더 윤신영,
저는 평화주의자 원민,
저는 아이디어뱅크 최민영입니다.
저희 쿡가대표 팀원들은 학교 다문화 멘토링을 통해 전남과 광주 지역 다문화 아이들을 많이 만날 수 있었습니다. 사랑스러운 다문화 가정의 아이들을 보며 이 아이들이 소외되지 않고 모두가 즐겁고 신나는 수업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나아가 학교 IGT 대회에 참가하며 글로벌 다문화 교육의 전문가가 되기를 소망하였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토대로 다문화 아이들의 각각의 문화를 담을 수 있는 수업, 나와 다른 너를 더 존중하는 수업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이번 IGT 대회에서 선생님들의 수업을 바탕으로 다문화 교육의 전문성을 더해가고 싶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수업, 그리고 선생님들의 소중한 아이디어를 간직하겠습니다. 이후 초등교사가 되었을 때 아이들을 위한 수업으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전국 IGT 대회를 준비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IGT 대회를 통해 저희는 진정한 글로벌 교사가 되도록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
한 아이도 포기하지 않는 가슴 따뜻한 글로벌 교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후기 잘 들었습니다. 글로벌 모의 수업 시연 대회 우수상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상에는 한국연구재단 인재양성실 백민정 실장님께서 참여해 주시겠습니다. 그럼 우수상을 발표하겠습니다. 수상팀은 광주교육대학교 쿡가대표팀입니다. 축하합니다. 수상은 제주대학교 오홍식 사업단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우수상 광주교육대학교 쿡가대표팀. 기아는 교육부와 한국연구재단이 주최하고 4개 거점대학의 GTU 사업단이 주관하는 2021년도 IGT 대회 글로벌 모의 수업 시연 부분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1년 11월 17일 한국연구재단 이사장 이광복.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